아침입니다. 아이스크림인지 차 그 음료수 파는 거. 아, 얘 고양이 새끼를 낳네 이렇게. <laughs> 아니, 애 잘 새끼 돌봐야지. 정말 시장이 열리는 줄 알았는데 여기가 좀 어두웠던 부분들이 아침 되니까 아침장이 열렸습니다. 야, 어, 여기 새도 파네. 어, 여기가 완전 길거리가, 어, 여기 길거리라고 생각했던 데가 지금 다, 어, 마늘도 이만 사천 원이니까 이천 원 킬로그램이겠죠? 와, 어, 여기 닭 그런 것도 팔고, 어, 여기 각종 시장 제품 같은 것도 팔고, 야, 오토바이는 또 배달한다고 바쁘네요. 어, 당근도 여기 천 원, 레몬, 브로콜리 이런 것도 많고, 어, 이제 장 준비하는 사람들이 여기서 하나씩 구매를 하나 봐요. 어, 오이 이런 거 팔백 원. 킬로그램에 팔백 원이네. 어, 오이 되게 싸다. 어, 요거는 생강채 같은 것도 이거 삼백 원. 어, 야채 옥수수도 팔백 원 밖에 안 하네. 어, 감자는 오백 원. 어, 어, 고추가 되게 비싸네. 되게 비싸기보다는 여기 이천 원 정도 하네. 대파도 팔고, 이야, 활기가 넘치네 진짜. 여기 파인애플도 팔고, 그래서 이것도 천 원. 나, <laughs> 어, 이거 당근 여기는 좀 깔끔하게 판다. 어, 어, 이건 냉동식품인 것 같은데, 어, 이렇게도 파네. 어, 저렇게 음료를 들고 가면서 판매도 하고.
Yang haus bagian siapa nih?
어, 이, 아, 이거 칼집이구나. 아, 오늘 무슨 장날이야? 평일인데? 어, 주말도 아닌데, 뭐 주말 장 열리는 것처럼 이래놓고 이제 낮에는 이렇게 됐다가 또 밤 되면 쑥 사라지는 것 같아요. 양배추도 이거 천 원. 바나나 이게 천이백 원. 어, 이건 좀 익혀서 먹어야 되겠네. 어, 신기한 과일들도 많네.
어, 어, 이게 이제 야시장이고, 어, 몰랐는데 이게 문이 잠겨 있어 가지고 그냥 건물인 줄 알았는데 이게 시장이었구나. 어, 이제 두부 같은 것도 팔고, 아, 여기가 이제 닭고기 파는 데네. 이 닭고기 파는 데라 가지고 여기 닭고기, 어, 돼지고기도 이렇게 해갖고 다 여기서 발골해 가지고, 어, 생선도 파네. 아이고, 한 마리 도망 나왔다. <laughs> 야, 이거 얼음. 어, 생선 파니까 아무래도 얼음이 많이 필요할 것 같아. 아, 여기가 생선 가게구나. 어, 다른 데 비하고 바닥이 좀 지난번 봤던 가게하고는 좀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아, 이거 딱 썰어가지고, 어, 부분별 파네. 이렇게 새우도 팔고. 어, 바닥이 다 젖어갖고 조심해서 다녀. 와, 사람들 끝이 없다. 어, 이 생선이 인기 많나 봐. 생선 코너에는 사람들 되게 많은데, 여기 이제 닭고기하고 돼지고기하고 소고기 파는 데는, 아, 돼지고기가 있는지 모르겠네. 이 세계 보니까 여기 이슬람이잖아. 소고기는 없겠다. 어, 여기 나오면 여기 이제 또 야채가 이렇게, 어, 저쪽으로 한번 가봐야 되겠다.
Ya, saya di sini. I can doing. I can help you.
<laughs> 어, 저기는 이제 건어물 이렇게 파네. 어, 여기는 육백 원. 어, 이쪽에 바나나가 작으니까 더 싸다. 어, 여기는 한 일 킬로그램. 어, 일 킬로그램에 한 만 원. 새우가 약간 비싸네. 아, 새우란다. 멸치. 야. 아, 이거 fruit. 아, jackfruit도 있고. 요거는 뭐야? 어, 뭐, 호박처럼 생겼네? 요거는 천 원. 어, 달걀도 이렇게 해서 낱개로 해서 여기서 포장한다. 어, 요런 연두색도 있네. 어, 이 마늘하고 각종 야채들하고. 어, 어, 요건 생강처럼 생겼다. 이건 뭐지? 요런 게 한 사천 원 정도 하네. 어, 사람들이 끊임없이 쏟아져 나옵니다. 어, 이건 메추리알. 땅콩도 있고.
어디든지 이제 음악 요리, 기타 들고 다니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이거 생각이 나. 어, 토마토도 팔고, 어, 이제 어디든지 동남아가 이거 야채가 굉장히 싼 것 같아요. 어, 여기 이제 빵 같은 거 유명한가 보다. 이건 뭔지, 오, 맛있게 보인다. 오, 여기 한 초콜릿 같은 게 빵 같은 게 하나 보다. 어, 요거 한번 먹어봐야 되겠다. Berapa harganya?
Sembilan ribu.
Yang 구, 구 ribu.
Haus. Bagian siapa nih?
Spasiba. 어, 이렇게 샀는데 구천구백 원 밖에 안 해. 여기 구백 원, 구백 원. 어, 요거 이제 가서 먹으면 되고. 가야지. <laughs> 에이, 와. <laughs> 어, 여기 이제, 어, vibe가 넘쳐, vibe는. 아, 있어. <laughs> 이제 여기 이제 시장이 굉장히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갖고 젊은 친구들은 일을 하다가도 이렇게 카메라 같은 거 보면 인사도 해주고 굉장히 활기차요.
Yang haus.
<laughs>
Kawan.
어, 아침밥으로 요걸 먹긴 먹어야 되니까.
Susunya loh.
어,
Yang haus.
어, 여기 이제 장 보는 사람들은 이 시간에 꼭 나와야 될 것 같아요.
Yang haus bagian siapa nih?
그리고 요리 좋아하는 사람이나,
Enak loh.
근데 여기 보면 앉아서 먹을 데가 없는 것 같아요. 일단 구매를 하게 되면 어디로 이동을 해야 되는 것 같은데,
Yang haus.
와, 오, 이 마늘도 일 킬로그램에 이천 원밖에 안 해요. 어, 여기는 이제 건어물에서 파는 데도 있고. 오, 진짜 여기 요리하는 사람들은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싸니까. <laughs> 아, 여기는 이제 앉아서 먹는 장소도 있다. 어, 이렇게 해서 이제 국수 파는 데가 있네. 어, 요거는 연, 연줄인가? 연꽃줄기인가? 이렇게 팔고 있고. 어, 저건 가지다. 어, 가지도 굉장히 신선해요, 보니까. 때깔이 곱네. 수박도 팔고.
Enak loh.
어, 여기는 이제 주차장이네. 여기는 오토바이 대기시켜 놓고, 이쪽에 이제 오토바이 대기실이 있으니까 조금 한가하네요. 아무래도 이거 산 사람들이 다 아, 물건 사러 가서 지금 이쪽은 이제 어, 여기 호박도 있다. 그러니까 이거 호박 신선하다고 이게 반 잘라놓고 이렇게 전시하고 있나 봐. 아, 반토막만 파는 건가? 어, 여기도 이제 고랭 파는 식당이 이렇게 또 열려있네, 아침부터. 어, 이건 뭐야? 스카프 파는 데도 있고. 야, 저기까지가 거의 이제 시장이 열리는 장이고, 요쪽에는 이제 어, 주차장이나 원래 자, 어, 이거는 그거 같다. 어, 이 고구마는 아닌데. 이 우리 그, 아, 뭔지 까먹었다. 티피오카 만드는 그 재료 같은데. 어, 이쪽은 더 소규모, 즉, 이제 저쪽 중앙이 이제 아무래도 메인이고, 이쪽 끝에는 이제 사람들이 구석에 이제, 어, 옥수수, 어, 대량으로 그냥 집에서 수확해서 그냥 파나 보다, 여기서. 어우, 바나나도 진짜 대량으로 판다, 이렇게. 어우, 여기는 완전 주렁주렁 매달려 있네. 어, 이 낱개로도 판다, 이렇게. 어, 여기 한번 이제 어제 저녁에 둘러봤던 그 시장하고 연결이 되네요, 이렇게. 와, 엄청나다. 됐습니다. 이번에도 담배 연기 때문에 올해는 못 했을 거. 어? 여기 고양이 아까 모, 모년지 모잔지 있었는데 새끼만 남겨놓고 어디 가버렸네.
아이고, 잠들었나 보다. 아, 여기 있구나. <laughs> 이거 완전 한량이네, 한량이었다. 어, 요즘 뭐가 움직이길래 보니까 이렇게. 아, 이렇게 잠자고 있었구나. 그래서 새로운 숙소에 또 체크인을 했는데, 뭐 화장실은 있고, 와, 특별하게 욕조가 있다는 게, 근데 상태가 좋지가 않아요. <laughs> 그래서 여기는 보통이라 볼 수 있고, 침대도 있고, 베개도 있고, 티비도 있고, 에어컨도 있고. 아, 근데 여기 원래 창문 있는 거를 했는데, 와, 창문 있는 게 없다 그러네, 방이. 그래갖고 막 얘기했더니 저기 욕조 있는 거라서 훨씬 좋은 거라고. <laughs> 이제 여기, 아, 더 이상 뭐 얘기하기 싫어가지고 그냥 이 방을 선택을 했습니다. 아, 그냥 뭐 하루 묵기에 좋지 않나. 그래도 담배 때문에 걱정을 했는데 담배 냄새는 지금까지 나진 않네요. 과연 오늘 저녁은 어떨지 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는 바탐 다이아몬드몰입니다. 어, 입구에 들어오면, 야, 여기 멋진 카페테리아가 있어요. 이렇게 커피도 마실 수 있고 음료도 마실 수 있고, 또 한편에는 이렇게 차를 전시해 놓고 판매를 하고 있는데, 어, 혼다 하고 나란히 이렇게 크레타? 크레타가 무슨 브랜드인지는 모르겠는데, 어, 현대차, 어, 이거 팔십 퍼센트까지 현대차, 어, 재미까지 약속해주는 프로모션을 하고 있어요. 그 외에도 여기는 이제 맛있는 음식이고, 어, 식사를 할 저기 여기서도 할 수 있고, 이렇게 홍콩타운 이런 데가 있어가지고 쉽게 음식을 먹을 수 있어요. 어, 여기 홍콩타운에서는 이제 buy two get one 행사를 하고 있네요. 어, 그리고 이제 마트 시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역시 시원하게 넓은 게 굉장히 넓어요, 마트가. 아, 아, 이 과일 저거 천이백 원 정도에 파네.
Semangka yang enak.
어, 멜론도 싸고, 사과도, 어, 거의 한 천 원, 약간 천이백 원. 보통 태국에 비해서 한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가량 비싼 것 같아요. 아, 여기 이제 배. 어, 역시 딱 보자마자 우리나라 배가 제일 멋스럽다는 생각이 확 드네요. 어, 이거는 이제 바나나 이천, 이천팔백 원, 천오백 원 정도. 어, 거의 이제 태국 물가하고 좀 비슷하긴 한데, 요거 이제 요런 건 좀 비싼 것 같아요. 이건 삼천 원. 포도. 어, 간식으로 먹기 괜찮은 것 같네요. 어, 여기 보면 재래시장하고 가격이 얼마 차이 안 난다는 느낌도 좀 들고, 오, 되게 싼 것 같아요, 이쪽이. 어, 근데 냄새가 진짜 시원, 신선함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아, 종류도 많고. 밥 나시고랭 이런 거 먹어보면 쌀이, 인도네시아 쌀이 우리나라 쌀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품질도 높은 것 같고, 이제 퀄리티도 된 게 이런 게, 어, 한 칠천 원 정도 하네요. 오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칠천 원. 아, 브랜드도 많고, 뭐 이런 거 일본에서 욕심낼 만한데, 어, 일본에서 가만히 있는 거 보면 이상하네. 어, 어, 여기도 냉동식품 킬로그램별로 파는 똑같네, 이것도. 하긴 뭐 얼마 전 가까운 데서 봤으니까 별 차이는 없을 것 같아요. 어, 육류, 스테이크 같은 거 이렇게 부위별로 해서 이렇게 냉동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오, 요건 삼겹살 구워 먹고 막 그런가 보다. 야, 이건 큐브로 딱 해갖고 일본이네. 사이코로 스테이크, 아, 스테이크구나. 어, 이건 얼마야? 이것도 팔고 있네요. 역시 라면계 황제, 요즘은 이제 농심, 삼양. 어, 이렇게 또 라면 코너가 딱 돼 있네요. 이것도 한, 한 개 천 원. 수입산 가격이고, 여기 이제 국내에 있는 거는 보면 다양한데 뭐 삼백 원, 어? 이백오십 원, 요렇게 막 컵라면도 여기 한 오백 원. 그런데 우리나라 컵라면 같은 경우는 뭐 한 이천 원씩 해보니까 한 네 배 정도 가격이 비싼 것 같아요. 와, 근데 라면 종류 진짜 많다. 태국보다 많은 것 같아요. 인도네시아 보면 유제품이 좀 비싼 것 같은데, 와, 여기 이제 프로틴, 이제 남자들 근육, 헬창들 좋아하는 음료 엘맨이라는 브랜드가 여기서 한 만 팔, 만 오천 원.
한 삼백 그램에서 한 만 오천 원 이렇게 파네요. 음, 보통 일 킬로그램에서 막 오만 원, 육만 원, 삼만 원, 뭐 만 오천 원 하는 것도 있지만은 그렇게 치면 가격이 좀 생각보다 비싼 것 같아요. 역시 물론 high quality인지는 모르는 브랜드로 어, 거의 저가 공략을 하나 봐요. 약간 가격이 한 오십 퍼센트 싸네요, 이게. 어, 한 삼분의 이 가격으로 해가지고 쫙, 어, 삼십 퍼센트 저렴한 가격으로 공략을 하고 있는 high protein teh tarik. 여기 밀크티 여기 한 육천 원 조금 하네요. 삼십 개 들어있는 거. 어, 과자들이 대부분 조금 가격이 있는 것 같아요. 누텔라 같은 경우나 마일로 같은 경우도 보면 이렇게 한 사천 원, 육천 원, 칠천 원 이렇게 하는. 주전부리 할 게 되게 많아요. 와, 이런 거 감자튀긴 거 뭐 여러 가지 종류별로 있어가지고 열 봉지 해놓고 맥주 까면 살 무럭무럭 자랄 것 같아요, 살이. <laughs> 어, 먹음직스럽다. 약재 같은 것 같은데 조금 조금 해서 이렇게 파네. 강황 같은 거 또는 이 잡. 오, 이렇게 쇼핑하는 데도 있는데 삼 층에 오면 아이들 놀 수 있는 공간도 이렇게 마련돼 있어요. 아무래도 이렇게 판매를 계속 할 수 있고 이렇게 곳곳에 휴식 공간이 있어가지고 어, 이렇게 쉬엄쉬엄 가기 좋은 거. 쇼핑하고 돌아다니면 우리나라 노래가 케이팝이 한 다섯 곡 중에 한 두 곡은 나오는 것 같아요. 에스엔엘 Seafood food 파는 곳인데, 야, 들어오는 입장이 무슨 이거 톨게이트 통과하는 것처럼 들어가네. 이렇게 우리 영희 씨가 딱 기다리고 있네요. 아, 시-, 안에도 시원하고, 야, 대단히 많은 브랜드들이. 여기는 완전 그 스퀴드 게임하고 협약을 했는지 둥글게 둥글게가 나오네요. 이 조각 과일도 이렇게 담아서 먹을 수 있네요. 코코아도 있고, 닭 파는 데는 닭소리가, 어, 컨셉 좋네요. 아, 진열대도 저 끝까지, 어, 제일 큰 것 같아. 이때까지 본 grocery 쇼핑. 사랑해요 밀키스가 천 원. 어, 이렇게 소주 이렇게 갖고 파네. 아, 소주 음료 해가지고 이렇게 이온하고, 요 포카리 스웨트 이렇게 파우더 파는 건 여기 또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여기는 아시아 코너가 따로 있어가지고, 야, 이렇게 라면하고 이런 걸, 어, 일본 라면도 있고 한국 라면도 있고 다양하네요. 어, 이렇게 디저트 코너도 따로 있어가지고 이렇게 고를 수 있나 봐요. 아, 구매하면 바로 먹을 수 있도록 푸딩, 아, 먹음직스럽게 진열해놨네요. 이렇게 음식 식당이 있는데, 어, Korea, Japan. 어,